리플이 다음 주에 800원을 돌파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암호화폐 전문 분석기관인 산티멘트에 따르면요, 최근 언론이나 미디어 채널에서 리플에 대한 언급이 6월 7일 이후 98%나 감소했다고 하는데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그냥 듣기만 해도 돈이 되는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채널 고정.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태준 인사드리겠습니다. 리플이 600원대에서 정말 답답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리플을 둘러싼 이런 언론의 언급 횟수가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분석기관의 자료에 따르면요, 언론에서 리플의 노출 횟수가 감소하면서 리플 가격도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니 그러면 무슨 근거로 영상 시작할 때 리플이 다음 주에 800원을 돌파한다고 얘기했는지 궁금하실 겁니다. 본격적인 내용 시작하기 전에 간절하게 수익 보고 싶으신 분들 지금부터 딱 5분만 집중해 주시면 제가 무조건 손실 복구할 수 있도록 책임지겠습니다. 딱 5분만 집중하시면 아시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 계좌 전부 수익으로 끌고 갈 종목 관련된 뉴스가 나오고 있는데요. 제가 앞으로 매 영상마다 말씀드릴 거지만 이렇게 AI 코인 관련 뉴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코인으로 기본소득을 벌 수 있을 정도라고 언급할 만큼 엄청난 내용이고요. 최대 2000% 이상 간다는 로봇 AI 관련 코인 매수 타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한번 500% 이상 슈팅이 나오고 나서 다시 바닥에서부터 시세 조정을 받다가 이렇게 하나둘씩 기사들 내보내면서 매수 타점이 다가오면 최소 2000% 이상 갈 텐데, 나중에 남들 다 수익 보고 있을 때 그때 확인이라도 한번 해볼 거라고 혼자만 후회하지 마시고, 저 박태준이 만약에 헛소리하거나 금전 요구 시에는 바로 채널 삭제하겠습니다. 010-6290-0081 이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 모두 빠짐없이 알려드릴 테니까 절대 고민하지 마세요. 만약에 이런 게 부담되시거나 지금 계좌 그대로 지내셔도 상관없으시다면은 문자 안 보내셔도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 정말 꼭 수익 보고 싶으시고 도움이 간절하게 필요하시다면은 걱정하지 말고 문자 딱 하나만 보내고 나서 결정하세요. 이게 인생 역전이 될지 계좌 역전으로 만들어 갈지는 제가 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나서 그때 결정하세요. 정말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 번호 제 개인 휴대폰 번호니까 조카나 친한 동생한테 전화한다 생각하시고 편하게 전화 한 통 주셔도 되고요. 근데 제가 여기저기서 전화나 문자가 좀 많이 오다 보니까 좀 남들보다 빠르게 받기 위한 이런 팁을 하나 드리자면요. 제가 사랑하는 구독자분들인 거 딱 한눈에 알 수 있도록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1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말 문자 보내시고 확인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박태준이 아무런 근거도 없이 정말 말도 안 되는 주제로 떠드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
이렇게 점점 하나둘씩 기사가 풀리면서 시기가 무르익어가고 있는데 이 열매 누가 가져가야 할까요? 그렇죠. 저랑 함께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 열매를 수확해야겠죠. 제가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께 구독과 좋아요 이런 관심을 원하지 절대 돈을 바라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저 박태준의 진심을 곡해하지 마시고 어려운 일 아니니까 지금 영상 보시면서 문자 하나만 남겨보세요. 업비트나 바이낸스에서 직접 매수하실지 안 하실지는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먼저 받아보시고 정말 의심이 가면은 딱 10,000원만이라도 매수를 해보세요. 이 10,000원이 나중에 20만 원이 되면은 그 돈으로 가족들과 삼겹살에 소주 한잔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20만 원 그대로 가지고 계셨다가 나중에 제가 구독자 달성 이벤트 시작하면은 또 이 20만 원을 그대로 제가 알려드린 종목 매수를 하시면은 이게 다시 400만 원이 될 거고요. 또 나중에 똑같이 그대로 들고 계시다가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에 들어갔을 때 이 400만 원을 다시 8천만 원으로 제가 책임지고 만들어 드릴 테니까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알려드리는 그대로만 조바심 내지 않고 저랑 소통하면서 천천히 기회 올 때 이렇게 수익 보시면 되는 거예요. 제가 정말 이 채널을 키우기 위해서 채널을 걸고 하는 거기 때문에 절대로 허황된 얘기가 아닙니다. 아니면 아, 이런 게 가는구나 제가 알려드렸던 종목 메모만 하셨다가요. 나중에 업비트나 바이낸스에서 가격 오르는 거 보시고 그때 그 종목 알려줬던 저 박태준을 생각하시면서 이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나중에라도 꼭 눌러주세요. 현재 AI 관련 사업의 최고봉인 테슬라와 삼성까지 이미 투자 내용이 나와 있는 코인이고요. 상단에 있는 제 개인 전화번호 010-6290-0081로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은 이 문자 하나로 시작한 작은 발걸음이 절대 헛된 시간이 되지 않도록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의 인생을 바꿔놓겠습니다. 그리고 저 박태준을 사랑해주시는 시청자분들이 함께하는 요 가족같은 소통방 링크 이것도 같이 함께 보내드릴 건데요. 이 방에서 매일같이 단타로 최소 30%에서 50%씩 수익 보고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함께 참여할 수 있는 기회도 같이 보내드리겠습니다. 저 박태준이 이 모든 걸 이렇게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제가 뭐 코인으로 돈 좀 벌고 코인 투자 잘해서 똑똑한 척 잘난 척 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저 또한 여러분들과 같이 한때 힘들었던 시간을 보냈던 평범한 그런 투자자였고 이 코인 투자하면서 10년 동안 모아왔던 돈도 모두 날려보기도 했지만 주변 사람들의 도움과 그리고 저만의 노력으로 3년 8개월 만에 모든 빚도 갚고 경제적 자유를 누릴 만큼 회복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서 성공할 수 있었던 그동안의 저의 모든 투자 노하우를 이렇게 공유해서 제가 힘들었을 때 다른 분들한테 도움받았던 것처럼 이제는 저도 더 많은 사람들을 도울 수 있고 수익을 보는 기쁨을 함께 누리고자 하는 겁니다. 그 대신에 우리 구독자분들께 딱 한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셔서 제가 이 채널을 키우는데 큰 힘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정말 도움이 됐다면 제 번호로 고맙다는 따뜻한 문자 하나라도 남겨주세요. 이거 하나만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넘어갈게요. on-chain 데이터에 따르면 지난 며칠 동안 리플의 네트워크 사용량이 천문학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물론 언론 보도의 감소로 인해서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관심에서 리플이 멀어지기는 했지만요. 오히려 기존 리플 보유자들은 거래 활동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6월 23일 이후로 일일 활성 사용자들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중이면서 과거 이런 식으로 활성자 수가 크게 증가한 경우에 모두 리플의 가격이 15%에서 40% 이상 급등했었습니다. 즉 리플 가격이 지금 답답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앞으로 몇 주 안에 800원을 돌파하면서 2023년 신고가를 갱신할 거라는 거죠. 제가 매 영상마다 말씀드리지만 지금 리플은 SEC와의 소송에서 이제 승소할 일만 남았기 때문에 승소 이후에는 정말 엄청난 이슈들을 몰고 다니면서 엄청난 가격 상승을 이루어낼 겁니다. 나스닥 상장부터 시작해서 홍콩 CBDC 그리고 이번 7월 달에 시작하는 FedNow를 통한 미국 CBDC 테스트까지 지금 많은 국가에서 리플을 디지털 화폐로 사용하려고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리플의 가격이 상징적인 가치 하나로 4천만 원이 된 비트코인의 가격을 넘어간다는 거는 시간 문제란 거죠. 여러분, 비트코인 제일 처음 나왔을 때 기억하시죠? 비트코인 한 개에 몇백 원에 거래될 때 그때 미리 사둔 사람들 지금 뭐하고 있습니까? 일 그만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면서 외제차 끌고 다니고 있잖아요. 리플도 똑같다는 말입니다. 리플은요, 송금 오류가 난 적이 한 번도 없으면서 다른 코인에 비해서 전송 속도 또한 빠른 것으로 실효성이 이미 입증이 되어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모두가 열광을 하고 있는 거고 화폐 그 자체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리플이 지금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으로 오를 거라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이 말은요, 나중에 결국 리플 물량이 많은 사람이 이기는 게임이 된다는 거고요. 우리는 이 게임에서 이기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전반적으로 시장이 주춤한 상황인데 이런 답답한 시장의 움직임 속에서도 결국 갈 종목은 갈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리플이 나스닥에서 상장 준비 중으로 상장까지는 적어도 6개월은 넘게 걸리는데 이럴 때 제가 콕 집어서 알려드리는 이슈가 살아있는 이 코인에 들어가서 빠르게 2000% 수익을 내서 시드를 불려놓고 나중에 리플 물량 늘리기에 돌입해야 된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200만 원 가지고 리플을 매수하는 것과 제가 알려드리는 코인으로 수익을 보셔서 이 200만 원 시드를 4천만 원으로 늘린 다음에 리플 매수하는 거랑은 나중에 보실 수익이 결국 수억에서 수십억의 차이가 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사는 세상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시장이 주춤할 때 무작정 리플만 바라보면서 기다리기보다는 우리가 다른 기회를 빠르게 잡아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정말 이런 똑똑한 전략이 필요하다는 거고, 그렇게 해서 결국엔 우리 모두가 경제적 자유를 누리시라는 거죠. 2000% 수익 볼 종목 이미 어느 정도 이름도 나와 있죠. 트루스 AI입니다. 도지코인은 머스크가 지시를 할 뿐이지 머스크가 직접 개발 투자를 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 이거는 직접 개발 참여하고 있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업비트나 바이낸스에 있는 이 코인에 단돈 100만 원만 들어가도 2천만 원으로 불릴 수 있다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거고, 이게 어떤 코인인지 말씀을 드리자면요. 최근에 트레이딩을 좀 해보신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텐데 바로 이 둘둘둘의 법칙입니다. 최근에 2개월 동안에 500% 이상의 강한 폭등 이후에 2개월 동안의 강한 시세 조정을 받다가 이 응축된 힘을 바탕으로 박태준의 매수 타점이 나오는 순간에 2개월 동안 2000% 이상의 폭등 랠리가 이어진다는 건데요. 올해 로봇 관련 주식들이 매우 핫했었습니다. 왜냐하면 올해 초 삼성이 레인보우 로보틱스의 590억의 지분 투자 이후에 로봇과 인공지능, 그러니까 AI 사업에 3년간 240조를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어요. 일단 한국 주식시장을 선도하는 삼성전자가 대대적인 투자 공시를 내밀기 시작하니까 로봇 테마주의 수급이 몰리면서 로봇 관련주들 지금 최소 아무리 못해도 5배에서 10배씩은 기본으로 올라갔습니다. 근데 지금 로봇 AI 관련 테마 코인이 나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주식에서도 관련주들 모두 1000% 이상씩 올라와 있는데 전 국민 동학 개미운동 펼치듯이 인기를 끄는 거 기정사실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코인에서 1000%는 정말 우습게 올라갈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2000%까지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제 막 두 달간의 이 장세를 가다듬고 박태준의 매수 타점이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정말 이런 기회가 흔치 않은 기회라는 거 제가 입 아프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께서 더 잘 아실 테고 절대 놓치면 안 되는 기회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근데 나는 지금 당장 시드가 없는데 어떻게 하지? 이런 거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물려있던 남아있는 여윳돈이 100만 원이던 1000만 원이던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러분 만약에 이게 1000%에서 2000% 간다고 하면은 100만 원이 들어가면은 2천만 원, 1000만 원이 들어가면은 2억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저 박태준이 정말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야심차게 준비한 이 선물, 제가 지금 이 종목 여러분들한테 100% 무료로 공유드린다고 하루 종일 말씀드렸는데 지금 찾아온 이 기회 놓치실 건가요? 일체의 금전 요구사항 같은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구독자 시청자분들이니까 제가 정말 100% 무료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시장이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고 있는데도 아직 시세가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라서 제가 여기서 그냥 직접적으로 말을 해버리게 되면은 바로 수급이 몰리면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유튜브가 아무래도 오픈되어 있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또 함부로 언급했다가 세력한테 노출이라도 되면 제 신변의 위협도 느끼게 되고 가던 코인도 못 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문자로 답장 드리면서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010-6290-0081. 이거 제 개인 번호인데 제가 아, 우리 구독자분이구나 하고 딱 알아볼 수 있게 이 번호로 숫자로 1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거나 아니면은 박태준 화이팅! 박태준 힘내라! 뭐 이런 식으로 응원 메시지 보내주셔도 됩니다. 010-6290-0081 이 번호로 바로 숫자 1부터 남겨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께는 제가 정말 가족이라고 생각하고 아무런 제한 없이 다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맨날 세력의 뒤만 쫓아다니지 말고 우리도 이제 세력이랑 같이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한 분 한 분 우리 모두의 힘이 모여서 우리가 세력을 이길 수 있도록, 결국엔 우리 모두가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웃을 수 있도록 저 박태준이 정말 최선을 다할 테니까 고민하지 말고 바로 문자 주세요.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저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모두 화이팅!